커세어 보이드 프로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그렇다면 커세어 VOID PRO RGB USB 유선 카본 헤드셋이 바로 여러분의 gaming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헤드셋은 선명한 오십 밀리미터 네오디뮴 드라이버를 탑재하여 풍부하고 깊이 있는 사운드를 제공하며 강력한 베이스와 선명한 음성 전달이 가능합니다. 또한 커세어만의 편안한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부드러운 ear pad로 장시간 착용에도 피로감이 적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RGB 조명으로 멋진 gaming 분위기를 연출하며 마이크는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되어 팀원과의 소통이 더욱 원활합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카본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스타일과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 헤드셋으로 최고의 gaming 순간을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